자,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틱택토 가위바위보입니다. 자, 한 줄 만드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것을 겹쳐서 놓으면 됩니다. 자, 자신의 카드 위에 올려도 되고 상대방 카드 위에 올려도 되고요. 어, 같은 걸로 저렇게 음, 자, 보자기 주먹으로 막아야 되죠. 자, 요거를 자, 이렇게 일단 막아야죠. 자, 네모는 보자기고요. 동그라미가 주먹입니다. 자, 막았죠. 자, 막았죠. 자, 저는 자, 이렇게, 아, 이렇게 됐고요. 자, 지금 여기를 막으면은 되지는 않죠. 어우, 양쪽에 저는 막을 게 마땅히 없는데, 자, 자, 폭탄으로 이렇게 막았습니다. 폭탄으로 막았고요. 자, 자, 저기 막았고요. 보자니까 가위 놓으면 되죠. 가위 X로 자, 자, 막아버렸죠, 제가. 자, 주먹. 자, 주먹이 딱 되어 있고요. 자, 제가 가위가 있으면 되는데 가위가 없네요. 자, 저는 자, 여기 주먹으로 막아버렸고요. 자, 또 주먹 나왔는데요. undo 나와 있네요. 이건 상대방이 마지막으로 했던 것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자, 되돌려 볼게요. 자, 되돌렸죠. 자, 저기 놓지 않으면 자, 이길 수가 있는데 똑같은 카드를 못 놓죠. 자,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놔볼까요? 자, 제 카드 위에 겹쳐놨죠. 자, 자, 가운데, 자, 주먹이 놓이면, 자, 어이구, 주먹을 놨네요. 주먹을 놔버렸고요. 자, 저는, 자, 여기를 놓고요. 자, 주먹도 있고요. 골고루 있네요.
자, 저는 보자기로 한 줄 만들던지 자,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주먹으로 하면 끝나죠. 저는 여기를 이렇게 막아 놓고요. 자, 주먹 한 다음에 보자기 해야 되는데, 음, 자, 주먹 보자기. 자, 대각선도 가능하고, 자, 아래쪽도 가능하고, 상당히 좋은 편이네요. 어허, 주먹, 주먹. 자, 그럼 가운데를 먼저 주먹으로 막아버릴게요. 주먹으로 막아야 상대방이 주먹을 놓지를 못하지요. 저는 보자기 놓을 수 있습니다. 대각선이 되기 때문에. 아하, 이렇게 막았죠. 자, 보자기. 어우, 제가 보자기를 놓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가위도 못 놓습니다, 지금. 자, 저는 여기를 일단 놔볼까요? 상대방이 보자기가 있을까요? 자, 보자기는 못 놓는 상황이니까 한번 이렇게 놔볼게요. 자, 어허, 가운데, 어허. 자, 대각선. 자, 저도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 상대방이 보자기가 있으면 게임 끝나겠죠. 자, 이렇게 끝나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임. 자, 가위바위보, 틱택토, 틱택토 가위바위보 한번 이렇게 play 해봤습니다. 자, 일단 카드 운이 좋아야 되겠고요. 나름의 전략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첫 판 play 해봤는데 어렵지 않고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틱택토 가위바위보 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